제가 플라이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플라이곤 상향안을 몇 개 생각해봤는데, 일단 첫 번째로 새로운 특성을 주는 거야. 벌레 타입 강화해주는 특성을 주는 거죠. 떨구새나 타타리온처럼. 그게 안 되면 타입을 바꾸는 거예요. 이번에 AG에서 메가진화가 부활을 했잖아요. 플라이곤도 원래 메가진화가 계획이 있었다 그러니까 이번에 플라이곤이 메가진화를 받을지도 모르는데, 그러면 아마 플라이곤 메가진화에서 타입을 바꿔주지 않을까 싶어. 땅벌레나 드래곤벌레로. 근데 둘 다 지금 없는 타입이거든요. 땅벌레는 토중몬밖에 없고 드래곤벌레는 아예 없는 타입이라서 이게 나오면 좀 차별화가 되지 않을까? 그러면 만나자마자 자속으로 쓸 수 있고 자속 유턴을 쓸 수 있어서 좋죠. 아니면 맞아, 종족과 버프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공 스핏에 10씩 나눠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아니면 공격이나 스핏에 20 몰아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. 20씩 주는 건 좀 많이 주는 거긴 한데 솔직히 그 정도는 해줘야 될 것 같아. 아니면 소치가 가지고 있는 모래지옥을 돌려준다. 공격 종족값은 닥트리오랑 같고 스피드는 닥트리오보다 느리긴 한데 워낙에 기술폭이 넓어서 차별화가 가능해요. 플라이곤이 진짜 별의별 기술을 다 배우거든요. 특수형도 가능하다는 거. 그것도 아니면 소치의 숨겨진 특성인 우격다짐이라도 돌려달라.